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게임독스입니다. 오늘은 7개 대죄 10개 멜리오다스 5성 한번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가보도록 하죠. Let's go. 자, 그러면 10개 멜리오다스 네, 5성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소원 비용은 490원. 까말해. 난 10개 멜리오다스 마시원된 사람이다. 이렇게 되죠, 여러분들. 이 모습은 제가 7개 대죄 4기에서 봤습니다. 3기에 봤어요. 지금 레벨 22고요. 네, 114.95네요. 자, 그러면 400원. 오케이. 근데 기술 좀 별론데? 네, 지금 114.95고, 네, 공격 속도는 5초입니다. 400원 좀, 어허, 일단은 사실도 좋겠죠? 아마도? 사람들 별로라 하는데, 일단은, 네, 떼보면 알겠죠, 뭐. 공격이 진짜 별로다. 처음에는. 400원 갖고 갈게요. 자, 199.65고요. 네, 5초 똑같습니다. 또 500원이고요. 자, 그럼 한번 볼게요. 너무 짧은데? 거리 너무 짧은데? 어우, 참 난감한 공격 범위구만. 일단 500원 모을게요. 검 소화하는 게 진짜, 어우, 너무 별로다. 멜리오다스가 좋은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상황이. 자, 업글 할게요, 또. 320.64고요. 오, 넓어졌네, 이제. 좀 넓어졌다. 두 번째 업글부터, 네, 좀 넓어졌네요. 다음은 세 번째 업글 가겠습니다. 세 번째 업글은, 네, 두 마리씩 파괴. 맞네요. 여기서는 네 마리 파괴. 오, 가까운 순간, 여기 다 오는 순간 파괴시키네요. 오, 다 600원이네요. 600원 갈게요. 네, 502.15. 오, 괜찮은데, 그래도? 자, 이거죠? 와, 자.
오, 괜찮은데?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여러분 보기엔 어떠세요? 여러분 보시고 댓글 남겨주세요. 아시겠죠? 다음 거 갖겠습니다. 자, 800원, 865.15, 5초 똑같네요. 다음 1100원. 네, 폭발력이 있고요, 여러분들. 다음 거 가겠습니다. 1100원이니까 1100원 빨리 먹을게요. 가까운 순간 파괴. 가까이 오는 순간 파괴. 가까이 오는 순간 파괴. 다음 거 가겠습니다. 오케이. 1954.15? 렙 80은 대박이겠는데? 뭐야 이거? 칼? 쉽게 칼. 와, 손에 가지고 팍 때리네. 오, 멋있다 이거. 썸네일 찍을까 이거? 팍. 여기서 볼게요. 한 번 더. 우와, 멋있다. 이게 제일 진짜 괜찮은데? 썸네일. 맞다, 썸네일 안 찍었다. 하나, 둘, 셋. 아니, 하나, 둘, 셋. 아, 너무 느려. 하나, 둘, 셋. 지킨 거야, 뭐야, 씨. 모르겠다, 씨. 자, 아무튼 갈게요. 자, 마지막 업글입니다. 1900원. 3466.65. 아, .7. 오, 좀 줄였다. 속도가 좀. 괜찮은데? 나 마음 드는데? 여러분, 저는 마음 들거든요? 멜리오다스? 오, 좀 마음 드는데요? 그럼 여기서 마무리 짓는다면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부루마 가겠습니다. 전 그래도 멜리오다스 5성 마음에 듭니다. 6성이면 사기의 마지막 편에 여러분들 13화인가 14화인가 모르겠는데 그때 멜리오다스가 마시안 없애고 하얀 복장이 있거든요.
딱 진짜 마신왕 멜리오다스 그런 느낌, 흰색 복개 육성 나중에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아무튼 네, 한번 기대해보고 있습니다. 지금 저는 제발 육성 나오면 좋겠네요. 빨리. 저는 자, 750원, 600원, 800원, 400원, 오케이, 1000원, 1100원, 다음에 500원, 600원, 오케이, 다음 800원, 500원, 600원, 800원, 오케이, 1100원, 오케이, 1100원 몹시다. 자, 1900원 모으면 끝났습니다. 1900 모으면 자, 멜리오다스 갖고 놀기 갑니다. 저는 이제 트랭크스, 그 다음에 에스카노르, 네, 그 다음에 이렇게 멜리오다스 이렇게 얻으면 저는 만족합니다. 네, 딴 거 다 필요 없어요. 이 세 개 얻으면 저는 만족합니다. 빨리 얻으면 좋겠네요. 1900원, 1900원, 2800원이니까 3800원 정도 모아야겠네. 3800. 오, 다 모았네 벌써. 가겠습니다. 오케이. 자, 이제 놀아봅시다. 멜리오다스가 어떻게 죽일지. 갈폭, 칼소환, 칼소환, 폭. 진짜 레벨 80대면 진짜 개 레벨 대박이겠다 진짜. 멜리오다스만 딱 만들면 진짜 완벽하게 game over야, game over. 아, 게임 클리어 지금이다.
진짜 내가 만약에 이 신스토리에 이걸로 한다면 깰 수 있을까? 고민도 많이 했습니다. 저는 한번 이걸 이용해서 한번 깨봐야겠어요. 해외 사람들하고. 한국 사람들 할 사람이 없어요. 네, 그래서 해외 사람들하고 좀 해야 할 것 같아요. 한국 사람 있으면 깨고요. 그러겠죠, 여러분들? 자, 마지막 라운드 갑시다. 아니면 사실은 한 마리 끝낼 것인가? 칼포, 칼포, 칼소환, 포, 칼소환, 포, 칼소환, 포, 칼소환, 포. 마지막 라운드. 이제 보스 등장 차례인데 안 나오네. 소리가 왜 안 나? 맞죠? 이건 소리 안 나죠, 여러분들? 벅 소리가 안 나는데? 꽤 소리 키웠거든요, 여러분들? 아무도 안 나. 안 끝났고요. <laughs> 아, 소리가 너무 안 나는 게 좀 아쉽다. 아, 다 켰는데? 아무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빠이.